할렐루야. 2026년 첫 금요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또한 2026년 처음부터 기도로 나아가길 원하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 작년 한 해 참 고생 많았습니다. 좋은 일도 있었겠지만 또 기쁜 일도 있었겠지만 때로는 슬픈 일도, 때로는 고난 가운데 있을 때도, 때로는 한숨을 쉴 때도 있었습니다. 한 해 동안 잘 살아왔습니다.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 담임 목사님 설교 잘 기억하고 계시죠? 좋은 사람 한 명도 없다고 했어요. 분명히 내가 들었어요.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전의 것들은 잊어버려야 될 것들은 잊어버리시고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한 해를 시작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새해 시작할 때는 새로운 다짐들을 많이 합니다. 새로운 다짐을 함으로써 이전의 것들은 지워버리고 이제 새롭게 시작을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을 많이 하죠. 그래서 헬스장의 신규 등록 인원이 가장 많을 때가 1월 달입니다. 연간 평균을 내보면은요, 12%가 1월 달에 등록을 한대요. 그만큼 꽤 큰 사람들이 그렇게 헬스장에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1월 시작하자마자 한 첫째 주일까지 가장 핫한 키워드가 운동, 다이어트, 헬스장, 이런 키워드가 가장 핫한 키워드라고 합니다. 모두 올해는 운동을 열심히 해야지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는 이전과 다른 내가 돼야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새로운 다짐을 합니다. 와튼스쿨의 케이티 밀크먼이라는 행동심리학자가 있습니다. 이 교수는요, 이런 현상을 새 출발 효과라고 말합니다. 새 출발 효과. 작년에 게으른 나는 이제 다 끝났어. 올해부터는 내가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될 거야 라는 새 출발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심리적 회계라고 합니다. 죄를 뉘우치는 회개가 아니라요, 회계장부할 때 그 회계입니다. 회계장부를 작년 거를 싹 결산을 하고 이제 새로운 회계 기수로 시작을 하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알고 있지요? 작심삼일. 예. 자, 오늘 아침에도 저는 계속 운동을 하니까 오늘 아침에도 운동을 하는데 오늘 아침 진짜 많더라고요. 사람들이. 추운데도 막 다들 나왔어요. 그런데 이것도 통계로 살펴보면은요, 운동하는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앱이 하나 있어요. 운동을 기록해주는 앱인데 전 세계 사람들이 쓰고 있는 앱이에요. 스트라바라는 앱이 있는데요. 이 스트라바 앱에서 한 8억여 건의 통계 자료들을 분석해 본 결과 1월 둘째 주일 금요일에 사람들은 대부분 포기한다고 합니다.
1월 둘째 주 금요일이 되면은 이 통계 기록이 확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으로 계획한 것들은 이렇게 작심삼일이 될 때가 많습니다. 인간의 의지로 시작한 결정이라는 것은 이 매정한 통계가 알려주듯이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넘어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지난날의 어려움들, 지난날의 기억들 내 의지로 다 벗어버리고 이제 새로운 한 해에는 새로운 기쁨으로 시작해야지 라고 생각하다가도 그 기쁨이 또 그 다짐이 얼마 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의지로, 내 결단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 의지로 내 힘으로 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아침마다 새롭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할 때 우리는 새 소망을 품고 새 힘을 품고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실함은 작심삼일로 끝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의 성실함은 아침마다 새롭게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이게 새해 처음부터 읽기에는 좀 그런 말씀이에요. 예레미야 애가. 애가가 무슨 말입니까? 슬픈 노래이지 않습니까? 예레미야가 정말 슬퍼하면서 불렀던 시, 노래가 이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성전과 유대가 멸망하는 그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아니, 지켜본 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전부터 멸망할 것을 알고 이 백성들이 혹시라도 돌아올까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선포하였지만 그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그들은 무시하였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지 않았고 그들에게 임박한 심판이 점점 가까이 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홀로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예레미야가 3장 1절의 말씀에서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유대 땅이 멸망하고 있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지만 그걸로 인해서 고통받은 자가 나로다. 그의 고통이 얼마나 심한 고통이었겠습니까? 오래전부터 이 멸망을 알고 있었고 이 멸망의 길을 어떻게든 막아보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지만 돌아오는 것은 멸시와 조롱뿐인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참하게 나라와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바라보아야 했습니다. 그 고난 가운데 예레미야는 고백합니다. 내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말하지요. 그런데 그 비참한 상황 가운데 오늘 읽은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희망의 말씀입니다.
고난이, 그를 아프게 했던 슬픔이 결코 그를 꺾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고난에 꺾이고 좌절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한 해를 다짐하면서 안 좋았던 옛 것들을 다 지워버리고 새롭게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잊어버리려고 해도 잘 잊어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 고난의 현재 나에게 다가오고 예전부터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있을 그 고난을 바라보면서도 고난에 꺾이고 좌절하지 않고 희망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가 그 희망을 바라볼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창자를 비트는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새롭게 역사하실 하나님의 새 은혜를 기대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알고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주님의 인자와 긍휼, 이것이 무궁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인자와 긍휼, 이 단어를 히브리어로 살펴보면은 헤세드와 라함입니다. 헤세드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교 시간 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헤세드라는 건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 하나님이 언약적으로 주신 사랑이면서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헤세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인자로 번역된 라함이라는 단어, 이 단어는 때로는 자비, 또 불쌍함 이런 것으로 번역이 되는데요. 이 단어는 원래 신체의 기관을 뜻합니다. 자궁, 여성이 가지고 있는 자궁을 말합니다. 이 자궁이라는 단어에서부터 생길 수 있는 그 감정을 파생이 돼서 자비라는 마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자비가 아니에요. 이 자궁 안에 아이가 있을 때 여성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이 아이가 혹여나 다칠까 봐, 이 아이가 혹여나 상할까 봐 마음을 졸이고 아파합니다. 이 자궁에 있는 아이는 나의 태로 연결된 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엄마 없습니다. 아이가 뱃속에서 발길질 한다고 너 감히 나에게 발길질을 해? 넌 내 새끼도 아니야! 이런 엄마가 어디 있습니까? 아이의 발길질을 느끼면서 아, 이 아이가 살아있구나. 내 배는 아프고 나는 아프지만 이 아이가 살아있음을 내가 느끼는구나 라고 하면서 그 생명을 느끼며 오히려 사랑을 느끼는 것이 이 자궁 안에 있는 아이를 바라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라함이라는 단어는요, 단순히 남을 불쌍히 여기다 이런 것이 아니라요, 그 사람의 고통을 보면은 마치 내 태에 연결된 것처럼 내 창자가 비틀어지는 그 아픔, 그 아픔을 느낀다라는 게 바로 이 라함, 자비, 불쌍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1장 20절 말씀에서 보면은요, 그게 그대로 나타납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기에서 불쌍히 여기다라는 말이 바로 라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 에브라임, 이스라엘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창자가 들끓는 그 불쌍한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태에 연결된 자식과 같은 마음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예레미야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서, 그 고난 가운데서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고난 가운데서 소망을 품을 수 있었던 이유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첫째로는 소멸되지 않는 신비를 알게 되었습니다. 진멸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그 긍휼과 자비하심이 무궁함으로 말미암아 진멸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상황을 신학적으로나 보나 역사적으로 보나 그들은 소멸돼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이 바벨론의 침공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다 진멸되어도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바라보았을 때도 성경에서 그들의 조상들의 고백이 마찬가지입니다. 소멸돼도 이상할 것이 없는 민족입니다. 신명기 26장 5절을 살펴보면은요, 우리 조상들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방랑하다라는 단어가 소멸되다, 흩어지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조상들을 살펴보면은 우리 조상들은 소멸돼도 이상할 게 없었습니다. 그게 신명기의 고백입니다. 그들은 언제 사라져도 이상할 것이 없는 연약한 자들이었지만 그들을 통하여서 민족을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가 하나님의 소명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 모세에게 보여주신 게 무엇이었습니까? 불타는 떨기나무가 있었는데 그 떨기나무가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떨기나무라고 해서 나무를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 떨기나무는요, 원어를 살펴보면은 그 광야에 있는 들풀 같은 겁니다. 메마른 들풀. 갑자기 뜨거운 바람이 나면은 재가 다 해서 사라질 들풀입니다. 불이 붙으면 사라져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 사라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의 영이 그곳에 함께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라져도 이상하지 않을 상태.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작년 한 해 우리를 태우려 했던 수많은 시련의 불꽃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때로는 건강을 위협하고, 때로는 나의 사업을 위협하고, 때로는 가정을 흔들고, 때로는 마음을 무너뜨리는 그런 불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불들이 나를 아무리 짓누르고 나를 아무리 아프게 했다라고 해서 우리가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그 소멸되지 않음은 나의 강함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를 믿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불길 가운데서도 소멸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그 태우는 불은 심판의 불이 아닙니다. 그 불은 성령의 불이 되어서 우리를 정결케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소망을 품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고난 가운데 소망을 품을 수 있었던 이유 둘째는 아침마다 공급되는 새 은혜를 알았습니다. 지금 예레미야 눈앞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 불타고 허물어진 성전뿐입니다. 피폐해진 땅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땅입니다. 그 귀에 들리는 것은 무엇뿐이었겠습니까? 밤에는 아이들이 우는 울음소리와 바벨론의 군졸들이 비웃는 비웃음 소리만이 들렸을 것입니다. 눈앞에 있는 것, 들리는 것으로는 그가 소망을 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 차가운 밤을 보내고 새롭게 아침이 뜨는 그 새 아침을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지금의 현실은 너무 고난이고 지금의 현실은 너무 아픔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매일 아침 새로운 은혜, 새로운 아침, 새로운 태양을 그에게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현실의 아픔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그는 고난 가운데 희망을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새로운 은혜, 매일 공급해주는 은혜 이미 경험했습니다. 어린 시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 어머니는 방직 공장을 다니셨어요. 3교대 방직 공장을 다니셨어요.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을 가시기 전이나 또 일을 갔다 오고 나서 새벽마다 하시던 게 있었습니다. 모든 어머니들 하시던 게 있죠. 도마에 칼질을 막 하고 쌀을 씻고 밥을 짓고 국을 만드셨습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때로는 사고를 치고 내가 때로는 잘못을 하고 말을 잘 안 들을 때도 매일 아침 그 아침을 만드셨습니다. 그 밥상은 당연한 상이 아니라 은혜의 상이었습니다. 은혜의 밥상을 매일 아침 우리 어머니가 만들어 주셨던 것, 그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런데 그 상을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상을 차려주셨어요. 베드로는 나는 죽어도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의 결심은 작심삼일과도 같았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부인한 것만 아니라 저주까지 하였습니다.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고 베드로는 실망하고 실패하였다고 하여 그가 있었던 옛 바닷가로 갔습니다. 그 바닷가에서 밤새 그물을 던졌는데 그 그물은 계속 실패의 그물이었습니다. 아무것도 건져내지 못하였던 실패의 그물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요? 그 새벽에 그 안개를 걷고 베드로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보고 책망하셨나요? 너 왜 그랬어? 이 믿음이 적은 자여! 이렇게 책망하셨나요? 숯불을 피고 생선을 구우고 조반을 먹어라. 그 실패한 제자에게 따뜻한 은혜의 밥상을 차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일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실패하고, 때로는 내가 잘못하고, 때로는 내가 넘어지고, 때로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마치 어머니의 밥상처럼 이 은혜의 밥상을 매일매일 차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의 밥상을 우리가 알고 있다라면은 우리는 고난 가운데 좌절하거나 꺾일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매일매일 새 힘을 얻고 소망을 주시는 그 은혜의 밥상 앞으로 나아오시길 바랍니다. 예레미야가 고난 가운데 소망을 품을 수 있었던 이유 세 번째, 그것은 여호와께서 나의 기업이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예레미야는 고백합니다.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나이다. 여기서 기업이라는 말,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들어갔을 때 그들에게 주었던 할당된 토지가 바로 기업이었습니다. 기업이 있어야 살아갈 수가 있죠. 이스라엘이 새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것, 그들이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딛고 설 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땅을 대대손손이 물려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무엇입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모든 땅이 빼앗겼습니다. 발을 딛고 설 땅, 내 땅이 하나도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레위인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레위인의 기업은 누구인가요? 여호와이십니다. 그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기업이 되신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땅에 이 세상의 땅을 다 빼앗은다 할지라도 진정한 나의 기업이신 하나님은 절대로 빼앗을 수 없다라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의 가장 처참한 바닥에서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만이 나의 재산이라는 것을 그가 깨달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긴 쑥스럽지만 나이가 들수록 내려놓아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새신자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제 3년 이상 되신 분들은 잘 알 겁니다. 제가 이렇게 원래 마르지 않았어요. 예, 제가 이렇게 원래 마르지 않았습니다. 많이 말랐습니다. 운동을 해서 마른 것도 있기는 한데요. 운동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먹는 걸 참 좋아하는데 이제는 먹는 거를 내려놓아야 됩니다. 소화 능력이 너무 떨어져서 잘 먹지를 못합니다. 잘 먹지는 못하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마르게 됐어요. 저 참 먹는 거 좋아했어요. 피자 한 판 먹고도 배고파했어요. 치킨 한 마리 먹고도 배고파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제가 심방 가거나 그럴 때 많이 안 먹어서 많이 섭섭하시죠? 저도 참기 힘듭니다.
그런데 이 인생을 살다 보면, 저 얼마 살지 못했지만 인생을 살다 보면은 내려놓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가을이 가고 겨울이 지나가면은 하나씩 하나씩 내려놔야 되지요. 직함도 내려놔야 되고 명예도 내려놔야 되고 건강도 내려놔야 됩니다. 한때는 참 많은 돈을 벌기도 하였는데 이제는 더 이상 벌 길도 없습니다. 벌어놓은 돈이 점점점 마이너스가 되는 것만 같아요. 인생의 자산들이 점점 점점 마이너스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세상의 자산은 줄어들지 몰라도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하나님께서 나의 기업이 되신다라면 그것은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잃어버릴 수 없는 기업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돈이 나의 기업이면 돈이 끊어지면 소망이 사라집니다. 건강이 나의 기업이면 건강이 사라지면 희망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은 사람은 사막에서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막의 길을 만드시고 광야의 강을 만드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시면 불가능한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시면 영원히 나의 자산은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올 한해 다른 것 바라지 않기를 바랍니다. 올 한해 세상에 나의 기업이 좀 흔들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기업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때에 우리는 어떤 폭풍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진짜 소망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결심은 작심삼일로 무너지고 그리고 과거의 그림자가 우리를 따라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우리에게 놀라운 비밀을 알려줍니다. 당신의 결심이 무너졌다라고 해서 우리의 새 아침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실패하고 내가 넘어졌다라고 해서 하나님 주신 은혜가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할 때, 우리가 아파할 때 하나님의 자궁이, 하나님의 그 자비가 우리를 꽉 감싸 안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예수님이 조반을 먹이셨던 것처럼 새로운 은혜의 밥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의 기업은 점점 사라진다 할지라도 영원하신 기업은 선명하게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 그 성실하신 하나님 주시는 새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 주님만 부르며 우리 기도의 자리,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